광주 전남 지역사회도 일제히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과 새 정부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압도적인 지지로 정권 탄생에 기여한 만큼 지역 발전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80년 5월을 기억하는 광주 전남은 이재명 후보에게 표를 몰아줬습니다. 불법 계엄을 자행한 내란 세력에 대한 심판이라는 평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 선거운동 기간 22일 중 광주 전남에서 사흘 동안이나 머물며 지역민들을 만났습니다. 이 후보는 호남의 먹고 살 길을 새롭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첫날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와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등 첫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이어지는 인사에서 호남 인물의 발탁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 시작합니다.
대선 승리를 견인한 광주 전남 지역사회도 일제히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과 새 정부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압도적인 지지로 이 대통령이 당선된 가운데 지역 발전 공약이 국정과제에 어느 정도 반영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민생 회복과 경제 살리기부터 시작하겠다며 비상경제대응 TF를 바로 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황과 일전을 치른다는 각오로 비상경제 대응 TF를 곧바로 지금 즉시 가동하겠습니다. 국가 재정을 마중물로 삼아 경제의 선순환을 되살리겠습니다.
압도적인 투표율로 이 대통령의 당선을 견인한 광주 전남 지역사회는 새 정부의 경제정책이 침체된 지역 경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경제단체는 입장문을 내고 지역발전 공약을 차질 없이 이행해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균형발전 시대가 열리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도 TF를 꾸리고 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약속한 지역발전 공약을 국정과제에 포함시키는 데 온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여러 공약 가운데 광주는 미래차 인공지능 AI가, 전남은 에너지 고속도로 철강 화학산업 성장이 국정과제에 반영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와 전남의 오랜 숙원 사업인 광주 민간 군공항 이전도 정부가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광주 전남의 압도적 지지를 받아 당선됐습니다.
80년 5월에 대한 아픈 기억을 갖고 있는 지역민들이 계엄 사태에 대한 분노와 정권 창출의 열망을 표출했다는 평가인데요. 강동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광주에서 전국 두 번째로 높은 84.77%, 전남에서는 전국 1위인 85.87%의 압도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광주 8.02%, 전남 8.54%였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광주 6.23%, 전남 4.69%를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얻은 득표율은 3년 전인 지난 20대 대선 낙선 당시 득표율과 비슷했습니다. 역대 민주당 후보 대통령 당선자와 비교하면 15대 대선 김대중 전 대통령과 16대 노무현 전 대통령보다는 낮았지만 19대 문재인 전 대통령과 비교하면 크게 높았습니다. 투표율은 광주가 83.9%로 전국 1위, 전남 83.6%로 전국 2위를 기록하며 지난 대선보다 광주는 2.4%포인트, 전남은 2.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배경 속에 내란 종식과 정권 재창출의 열망이 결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항상 호남의 민심이 대의를 중심으로 표가 결집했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도 가장 앞장서서 내란 극복과 정권교체의 과업을 달성하기 위해 투표율도 높았고 득표율도 높았던 그런 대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보수세가 상대적으로 강한 봉선 이동에서도 김문수 후보의 득표율은 13.3%로 지난 대선 22%보다 8.7%포인트 낮아졌습니다. 특히 광주의 강남으로 불리는 봉선 5투표소에서 김문수 후보 득표율은 26%로 지난 대선 윤석열 후보가 얻은 39.1%보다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준석 후보도 15.8%를 얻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광주 보수층이 두 후보로 나눠졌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KBC 강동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 선거운동 기간 22일 중 광주 전남에서 사흘 동안이나 머물며 지역민들을 만났습니다.
수십 년간 민주당을 지지해도 발전하지 못했다는 호남의 섭섭한 마음을 달래며 호남의 먹고 살 길을 새롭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정경원 기자입니다.
제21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 나흘째였던 지난달 15일 민주당 후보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광양과 여수, 순천, 목포 등 전남 서남 해안을 찾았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제45주년 기념일이었던 지난 17일과 18일에는 1박 2일 일정으로 나주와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기간 22일 가운데 광주와 전남의 민심을 얻기 위해 사흘 동안 정성을 쏟은 겁니다. 이 대통령은 민주당에 대해 호남이 느끼는 섭섭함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지금껏 민주당을 지지했는데 여전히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역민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며 이번에는 다르다는 걸 보여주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잘 키운 자식이 효도하듯이 호남에도 이 민주당 때문에 볕들 날이 있구나 이런 생각 들으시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세 과정에서 이 대통령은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신안의 햇빛연금을 언급하며 재생에너지의 보고인 서남 해안을 중심으로 광주 전남을 재생에너지 산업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왜 그렇게 큰 에너지로 그 탄압에도 살아남고 대한민국의 위대한 지도자가 됐는지.
전기요금 차등제를 시행할 뿐 아니라 각종 규제를 풀고 지원을 늘려 기업들이 광주 전남을 찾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주민들, 도민들, 시민들 민원이 뭔지 잘 살펴서 할 수 있는 거 회피한 간격을 줄인 다음에 도저히 안 줄어들고 결론을 내야 되면
AI 중심 도시 광주가 최신 GPU를 2,000장 이상 수용할 수 없다는 한계를 지적하며 AI 컴퓨팅 센터 등 인프라 확충도 공약했습니다. 광주 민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해서는 직접 갈등 중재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한 손해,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사람과 집단에게는 특별한 보상과 지원을 해줘야 그게 정의롭지 않습니까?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면 제가 직접 관리해가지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선거 기간 지역민들의 위기의식과 당면한 과제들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면서 광주 전남의 높은 지지를 이끌어낸 것으로 풀이됩니다. KBC 정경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첫날 김민석 국무총리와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등 첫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내각과 대통령 비서실 추가 인선이 이어질 전망인데 호남 인사는 누가 거론되는지 이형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첫날 김민석 국무총리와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또 안보실장의 위성락 의원을, 국정원장 후보자로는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을 지명했습니다.
위성락 실장은 관련 분야에서 국민에 대한 충직함과 책임 그리고 실력을 갖춘 인사들과 함께 국민 주권 정부의 새 출발을 시작합니다.
1차 인선에서 호남 인사로는 장흥 출신의 익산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위성락 의원이 꼽힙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호남 인사들의 발탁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선 기간 선대위에서 활약한 광주 출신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과 정읍 출신 이석연 전 법제처장은 새 정부 한 축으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됩니다.
현역 의원으로는 문재인 정부 기재부 차관을 지낸 안도걸 의원과 검찰개혁의 선두주자 박균택 의원, 국회 신정훈 행안위원장의 입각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이재명 당대표 시절 특보로 활동해온 강위원 혁신회의 상임 고문과 정의찬 전 당대표 정무특보의 대통령 비서실 입성도 거론됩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 호남 홀대론 등의 불식을 위해 호남 인사가 대폭 발탁됐지만 이번에는 대통령이 직접 능력 위주의 인선을 천명하면서 기대만큼 많은 호남 인사 발탁은 없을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85%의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만큼 새 정부에 거는 기대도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민들은 새 대통령에게 국가 안정과 민생경제 회복을 요청했습니다. 조경환 기자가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광주의 한 식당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기념해 모든 손님에게 점심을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높은 물가에 경기도 어렵지만 대통령이 경제를 살려주기를 기대하며 준비한 이벤트였습니다.
경제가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있으신 분들은 지갑 좀 열고 <laughs> 물가 안정을 좀 해주면 좀 더 서민들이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요, 하기는.
민생을 되살리고 나라의 성장을 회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역의 살림도 챙겨달라는 주문도 잊지 않았습니다.
예산도 풍부하게 많이 좀 도와주시고 대통령께서 우리 광주를 많이 발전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의 일자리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청년들은 산업 대전환의 시기, 대학에 대한 투자와 함께 양질의 일자리를 만든다면 인구 유출도 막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시민들이 가장 많이 바라고 있는 것은 사회 안정과 통합입니다. 12.3 계엄 사태 이후 6개월간 지속된 혼란을 종식하고 분열과 갈등을 봉합하는 것이 급선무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나라가 좀 혼란했잖아요. 그래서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고 국민들도 조금 더 웃는 모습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선서식에서 약속한 공존과 화해, 꿈과 희망이 넘치는 국민 행복 시대를 광주 전남 지역민들도 온마음으로 염원하고 있습니다. KBC 조경원입니다.
광주 시민사회단체가 이재명 정부의 국민의힘 등 내란 세력 청산과 사회대개혁 실현을 요구했습니다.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광주 비상행동은 광주 5.18 민주광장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새 정부는 내란 청산과 사회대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다양한 정치적 목소리가 공존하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며 결선투표제와 비례대표제의 전면화를 통해 정치적 다양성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인구가 21년 만에 140만 명 선이 무너졌습니다. 행정안전부의 2025년 5월 주민등록 인구에 따르면 광주의 인구는 한 달 새 947명이 줄면서 지난달 말 기준 139만 9,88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의 인구가 140만 명 선이 무너진 건 2004년 이후 21년 만입니다. 일자리 부족 등으로 광주 지역 청년 인구 감소세가 가파른 가운데 과거에 비해 인구 유입마저 줄면서 광주의 인구 감소가 가속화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생활고를 이유로 처자식 등 3명을 살해한 40대 가장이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김호석 영장 전담 판사는 피의자 지모 씨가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지 씨는 지난 1일 오전 1시 12분쯤 진도군 진도항에서 승용차를 바다로 돌진해 아내와 두 아들 등 3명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행에 사용된 수면제를 아내가 처방받은 것으로 확인하고 지 씨에 대해 자살방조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레저용품 배터리에서 발화된 불이 나 70대가 숨졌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 등에 따르면 오늘 새벽 2시 41분쯤 광주 광산구의 한 아파트 13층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집안에서는 70대 주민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고, 경찰은 거실에서 충전하고 있던 레저용품 배터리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